네, 제2창당위원회 제8차 최고운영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당이 지난 한 주일 동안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저는 모두 그 자리에서 일단 멈춰라 하는 잠정협정, 모두스 비벤디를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만은 이제 아무런 실효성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한 주일이 지났습니다. 이 갈등은 뭐 가치의 차이 때문에 생기는 것일 수도 있고, 또 다분히 권력투쟁적 요소도 있고, 또 감정의 문제가 또 게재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전략적 판단의 문제입니다. 승리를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한 정세와 전략의 판단을 냉정하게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런 점에서 우리 당 전체가 어떤 집단적 지도력이 지금 어느 수준에 있는지를 시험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누구에게 미룰 문제, 누구의 탓을 할 문제가 아니라 당 전체의 역량을 시험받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이런 제안을 오늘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모더스 비벤디는 이제 무산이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안철수 대표께서는 그동안의 그 의견을 모으고 또 공론을 지켜보자는 입장을 가지셨던 것 같은데, 이제는 좀 더 그 목표와 일정을 분명하게 제시해 주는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통합이면 통합, 또 어떤 단계면 단계, 이런 부분에 대한 일정을 제시하시고 공론을 좀 진전시켜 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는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러한 문제의 다른 한 축에 서 있는, 그러면서 그 반대를 조직하려고 하는 지도자들께서는 조금 냉정해지셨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권력투쟁적 요소, 감정적 요소, 뭐 가치의 차이 이런 것들이 함께 복합되어 있는 그런 이제 중층적인 모순 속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마는 전략의 문제라는 점에서 좀 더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이 토론을 이끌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간에 몇몇 지도자들께서 그 정체성의 문제를 많이 제기하셨는데 저는 이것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바른당과 국민의당의 연합의 정치를 모색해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정체성의 문제를 제기하고 당내 강력한 반대를 천명함으로써 우리의 교섭력이 증대했습니다. 이건 명백한 저는 기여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교섭력의 증대를 넘어서서 이 토론 과정이 다분히 낙인 찍기식으로 진행되고 있는 부분은 정말로 우려할 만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차분하고 이성적인 어떤 전략적 판단의 문제로 토론을 이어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조심스럽긴 합니다만은 그 연합의 정치의 여러 가지 단계와 수준 가운데서 저는 선거 전에는 선거연합을 하고 선거 후에는 통합을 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지금 가만히 생각하니까 선거 승리의 어떤 효과를 최대화하기 위해서는 연합의 정치 수준을 최고 높은 수준까지 끌어올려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 이런 생각은 여러분들이 함께 토론하고 또 논쟁을 해 보았으면 하는 뜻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어쨌든 정리하자면 우리 안철수 대표님께서는 이제 공론을 지켜보는 입장에서 이제는 좀 더 목표와 일정을 분명히 제시하고 토론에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것이 이 논의를 진전시키는 길이다라는 것이고요. 또 그 반대를 조직하고 계시는 지도자들께서는 여러 가지 치열한 논쟁은 우리 당의 교섭력을 증대시킨 것이 분명하지만, 그러나 낙인 찍기와 같은 아주 수준 낮은 정치를 보여서는 곤란하지 않느냐, 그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당이 혁신과 단결, 승리를 위한 치열한 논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원 내에서는 의원들께서 리딩 파티로서의 역할 다해주고 계십니다. 지난주 사회적 참사법 관련해서 양극단의 기득권 정당들 자기 주장만 반복했지만 국민의당이 대안 제시하고 결국은 사회적 참사법 통과시켜냈습니다. 전부 아니면 전무라는 대결 정치 넘어서 대안을 통해 문제를 풀어내고 있는 겁니다.
예산과 입법에서도 국민의당이 리딩 파티로서 해법 주도해 내겠습니다. 지난 의원총회에서 여러 가지 논의가 있었습니다만 정책 연대를 통해 확장을 모색하자는 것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었습니다. 국민의당의 가치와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 다방면적으로 정책연대 추진해야 합니다. 실질적인 정책연대, 성과 거두는 정책연대를 통해서 당의 지혜를 모으겠습니다. 특히 이번 주는 예산의 시간입니다. 예산안 심의에 국민의당의 가치와 원칙이 드러날 것입니다. 사회적 참사법 통과를 견인했던 그 힘처럼 리딩 파티로서의 역할 해낼 수 있고 또 그래야만 합니다. 그것이 국민에 대한 우리의 책무입니다. 제2창당 혁신이 예산안 정책연대 리딩 파티로서의 전국 운영으로 표출될 수 있도록 제2창당위에서 지혜를 모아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그래도 제가 수원에서 왔으니 수원시 장안구 출신 이찬열입니다. 정당혁신위원장 이찬열입니다. 요즘 우리 국민의당 지지율을 보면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참 안타깝게 생각하실 부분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총선에 우리 당 정당 지지율을 보면은 26.7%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정치 쪽에 요구하는 결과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40석을 보유한 우리 국민의당은 지금까지 국민을 위한 국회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자유한국당만 여당 하나 야당 하나만 있었다고 상상을 했을 때 과연 지금의 국회가 있었을까 하는 것은 우리가 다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우리 국민의당의 지지가 국민들께서 보내주신 것이 헛되지 않았다. 지금까지 보면 그렇습니다. 배타적인 좌측 진영이나 수구적인 우측 진영과는 정말 달라야 합니다. 소모적인 당내에서의 치열한 논쟁 물론 필요합니다. 이제 국민들이 싫어하시기 시작했습니다. 건전하고 합리적인 정책 야당으로 자리매김을 해야 합니다. 거대 양당의 충돌로 국정이 표류할 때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풀어내는 균형자 역할을 해야 합니다. 국회의 주도적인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런 국민들의 기대와는 많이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것이 현재의 우리 상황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대단히 안타깝습니다. 손자병법에 병무상세라는 말이 있습니다.
싸움의 상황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싸움의 상황을 바꾸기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와 치밀한 작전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저희 제2창당위원회가 전쟁의 형세 상황을 바꿔가는 전초기지가 되길 바라며 정당혁신위원회도 남은 기간 더욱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우리는 미래를 향한 담대한 변화를 선언합니다. 이 문구는 작년 2월 발표된 국민의당 창당 선언문의 첫 구절입니다. 국민의당의 정체성, 즉 존재의 이유는 변화와 개혁에 있습니다. 소심하고 엉거주춤한 변화가 아니고 담대한 변화를 이루자는 것입니다. 여기서 담대한 변화란 무엇일까요? 정치를, 나라를, 세상을 근본적으로 확 바꾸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국민의당은 자신의 정체성이자 존재의 이유인 변화와 개혁을 제대로 실천해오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의 낮은 지지율입니다. 국민의당은 변화와 개혁의 길로 다시 나가야 합니다. 더 이상 좌고우면하지 말고 과감하게, 담대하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요즘 바른정당과의 통합이 화두입니다. 정당이 집권에 성공하려면 정체성을 제대로 세우는 일과 세력을 키우는 일 두 가지 모두에서 성과를 거둬야 합니다. 굳이 순서를 정하자면 정체성 확립이 먼저입니다. 정체성이 제대로 세워지면 세력 확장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고 합니다. 지금이라도 국민의당은 변화와 개혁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변화와 개혁의 정체성을 제대로 세우는 일과 함께 바른정당과의 통합을 추진하는 일 역시 우리에게 발등에 떨어진 불이 되었습니다. 정체성을 확립할 때까지 바른정당과의 통합 노력을 중지해야만 할까요? 순서에 혼란이 있고 통합을 위하여 필요한 준비 작업이 다소 부족한 측면이 있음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주사위는 이미 던져졌습니다. 활 시위를 떠난 화살을 되돌릴 수는 없는 법입니다. 이제는 정체성 확립과 통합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야 할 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바른정당과의 통합, 정체성과 관련된 토론이 함께 더욱더 활발하고 왕성하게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저는 국민의당이 진보와 보수의 이분법적 구도에서 빨리 벗어나 시대 변화에 걸맞는 새로운 정치 프레임, 정치 구도를 만들어야 한다고 오래전부터 일관되게 주장해왔습니다. 기존의 진보 보수의 이분법적인 틀에서 보자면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의 통합은 자칫 중도개혁 보수당이 출현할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국민의당 당원들은 국민의당이 기성정치를 답습하지 말고 변화와 개혁을 추구하는 당으로 자리매김하기를 바랍니다.
중도개혁 보수당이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호남 중진 의원님들의 반발도 이러한 우려에서 비롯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프레임이 필요합니다. 진보와 보수의 낡은 이분법적 틀을 뛰어넘는 제3의 길을 가야 합니다. 그러자면 양당의 통합은 변화와 개혁에 다시 시동을 거는 통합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담대한 변화를 위해 창당된 국민의당이 양당의 통합 작업에서 더욱 적극적이고 주도적인 역할을 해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지향하는 통합은 새로운 개혁 주도 세력을 만드는 통합입니다. 정권은 바뀌었는데 세상은 왜 변하지 않느냐고 답답해하는 국민들의 체증을 깨끗이 내려가게 해주는 통합입니다. 적폐청산이라는 1층을 짓는 데만 머물지 않고 국가 대개혁이라는 2층을 올리기 위한 통합입니다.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의 통합이 통합을 위한 통합이 아니라 개혁을 위한 통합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국민의당이 한층 더 개혁적 노선과 정체성을 강화해 나갈 것을 당 지도부와 당원 동지 여러분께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유승민 대표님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박근혜 탄핵을 계기로 국민들로부터 파산 선고를 받은 미래가 없는 정당입니다. 유승민 대표처럼 개혁 보수를 표방하고 새로운 정치를 지향하는 분의 이름이 자유한국당과 여전히 함께 오르내리는 것은 유승민 대표 본인에게도 바른정당에게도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유승민은 박근혜 탄핵 찬성에 이름을 올린 사람입니다. 자유한국당으로 대표되는 대한민국의 적폐 세력에게는 결코 같은 하늘을 이고 살 수 없는 정치인입니다. 더욱이 바른정당을 지지하는 합리적이고 젊은 수도권 유권자들에게는 유승민은 자유한국당에 결코 빼앗겨서도 내어줘서도 안 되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젊은 청춘 남녀들의 미묘한 사랑의 줄다리기를 썸을 탄다고 합니다. 유승민 대표는 우리 국민의당처럼 변화와 개혁을 추구하는 세력과 썸을 타야 그 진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과거입니다. 국민의당은 미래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정치와 낡음입니다. 국민의당은 변화와 새로움입니다. 정치와 변화 사이에서, 낡음과 새로움 사이에서 유승민 대표가 가야 할 길이 어디인지 지혜롭고 올바른 판단을 기대합니다. 유승민 대표께서는 자유한국당과의 통합 협상을 중단하여 주실 것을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으로 모두 발언을 마치고 비공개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